안녕하세요. 김종일 목사입니다. 어, 이번 주는 주님께서 그 수난을 당하신 그런 그 고난주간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에 대해서는 참 여러 가지 그런 해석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몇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속전설이라 해서요. 이 속전은 어, 말하자면 <clears throat> 그 어, 인질로 잡혀있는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돈을 갖다 준다든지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에, 그런 식으로 그 사탄에게 어, 인질로 잡혀있는 그런 죄인들을 어, 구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어, 그렇게 그 돈을 갖다 주듯이 예수님을 갖다가 바쳤다 하는 이제 그런 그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이제 배상설이라고도 하고 혹은 교환설 이렇게도 이제 말을 하는 거죠. 서로 이제 맞바꿨다는 것입니다. 어, 좀 잘 이해가 되지 않죠. 예, 근데 실제로 어, 성경에는 그런 그 내용도 좀 있긴 있습니다. 또 어, 어떤 분은 이제 미끼설을 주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 사탄을 어, 이렇게 낚기 위해서 예수님을 그 미끼로 이렇게 던졌다. 뭐 이런 이야기죠. 또 감화설. 감화설은 어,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음은 이 하나님의 사랑을 어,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사람에게 감화를 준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게 하는 효력이 있다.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만족설인데요. 어, 이것은 형벌 대속설과 이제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그 죽으심으로 어, 하나님의 그 공의가 만족되었다. 하나님의 공의를 원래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이 다 죽어야 되는데, 죄인이니까요. 그 벌로 다 죽어야 되는데 다 죽일 수는 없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대신 벌받고 죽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되었다. 이런 그 설명입니다. 그리고 이제 치유설, 그것은 예수님의 죽음은 그 우리의 연약함을 대신 짊어지신 죽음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치유를 받는다. 또 이제 모범설도 있습니다. 이것은 그 사랑과 용서의 그 모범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그 모범이 되신 예수님을 따름으로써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그 설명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설명을 들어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어느 설이 가장 그 마음에 좀 이렇게 그 와닿습니까?
어, 사실 이 십자가에 대해서 이런 여러 해석들이 나오게 된 이유는 어, 어느 설 하나도 십자가에 대해서 완벽하게 설명을 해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이제 형벌대속론, 원래 그 칼뱅의 주장이었는데요. 그리고 장로교가 좀 이렇게 많이 있기 때문에 형벌대속론을 대부분 그 십자가에 대한 그 의미로 이렇게 설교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또 그렇게 알고 있죠. 그런데 이제 형벌대속론은 심각한 그런 그 반론이 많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우선 어, 도대체 왜 어, 죄 없는 그 아들이 대신 죽어야 하느냐, 이런 문제부터 해서 이것은 어떤 면에서는 또 아동학대, 하나님께서 아들을 대신 죽게 했다 하니까 아동학대의 어떤 그런 거 아니냐, 어, 우주적인 아동학대다, 이렇게까지 비판하는 그런 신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형벌대속론에 대해서 이해가 되지 않아서 어, 교회를 떠나는 그런 사람들도 어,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무튼 형벌대속론을 우리가 무작정 그 묻지마 식으로 이렇게 받아들이기에는 여러 가지 그 약점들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저는 저 나름대로 그간 성경 공부를 하면서 십자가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이해하고 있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십자가의 이유를 보면은 어, 우선 이제 겉으로 드러나는 그 이유입니다. 어, 첫 번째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주님께서 이제 선포를 하셨는데, 이 하나님의 나라는 로마 제국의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그 좀 당혹스럽고, 어, 그 뭐라 그럴까, 어, 이해할 수 없는 이 로마 제국에 맞서는 어떤 라이벌과 같은 어, 그런 그 개념으로 받아들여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치적인 이유로 어, 예수님을 그 십자가에 처형했는데요. 사실 십자가는 이제 정치범에 대한 그런 처형 방식이죠. 그래서 이제 어, 로마 제국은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그 예수님을 거부했기 때문에 어, 정치범으로 처형했다. 이것이 이제 주 이유로 그렇게 밝혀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이것은 이제 부, 부, 주 이유는 아니고 이제 부 이유가 되겠는데요. 이 예수님께서 이제 성전 비판을 좀 하셨죠. 어, 그리고 그 율법주의자와 이제 좀 이렇게 충돌이 있었던 것으로 그렇게 그 전해집니다. 물론 이것은 어, 좀 부분적인 그 이유라고들 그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결국은 정치적인 어떤 그런 이유로 그렇게 그 박해를 받고 어, 십자가에 처형을 당하신 것으로 그렇게 어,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 주님께서 돌아가신 그 이유를 어, 조금 더 이제 다른 면에서 한번 생각해 본다면은 이것은 그 인간의 그 죄악성, 그 죄악성과 관련된 이제 폭력성, 이 폭력성의 결과로 그렇게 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폭력적인 그 인간은 항상 이제 어떤 희생양을 그렇게 찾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보면은 그 마녀 사냥 같은 것이 있었지 않습니까? 요즘 시대에도 이런 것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인을 이제 마녀화하는 것이죠. 그 사람이 이제 가지고 있는 어떤 작은 허물, 혹은 어, 경우에 따라서는 허물이 별로 없는데 이제 뒤집어 씌운다든지 이렇게 해서 그 희생양을 삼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참하게 이제 죽이는 것이죠. 이제 그렇게 하고 나면은 그 죽인 사람들은 어, 뭔가 나는 어, 저 희생양, 저 마녀보다는 어, 의롭다, 마녀보다는 내가 깨끗하다 하는 어떤 그런 어, 자기가 그 희생양보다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혹은 종교적으로 어, 우월하다라고 하는 그런 착각에 빠지면서 이게 카타르시스를 경험하는 이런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당시에 그 군중들이 그 예수님을 하나의 희생양으로 삼고 그 폭력성을 그렇게 드러낸 것으로 이렇게 그 해석을 합니다. 르네 지라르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요. 이분이 이 희생양 이론을 많이 설파를 했습니다. 상당히 그 설득력이 있다 이렇게 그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인간의 그 죄악성, 인간의 폭력성 때문에 결국 예수님께서 그 희생을 당하게 되었다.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십자가의 그 의미를 좀 생각해 보겠는데요. 제가 어, 성경의 여러 사례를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크게 중요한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우리 그 기독교 초기에 어, 아주 그, 어, 가장 많은 사역을 했던 그 바울 사도. 이 바울 사도는 어떻게 십자가의 의미를 말했는가? 십자가를 이 세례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죄인인 나를 동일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단순히 예수님이라고 한 개인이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그거는 거기에는 내가 참여하는 것이다. 내가 같이 죽는 것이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이런 말을 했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례인 것이죠. 세례는 이제 물속에 들어가서 죽는다는 걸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십자가를 세례로 생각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동일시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그냥 제삼자의 죽음이 아니라 바로 나의 죽음이다. 이렇게 이제 동일시하는 것이죠.
그다음에 이제 히브리서, 히브리서는 음, 시기적으로는 이제 굉장히 그 초기 교회 좀 후대에 해당됩니다. 어, 바울이 사역할 때는 초기 교회가 그 유대교의 한 분파로서 이제 이렇게 있었는데, 어, 히브리서를 쓸 때는 그때는 이제 유대교에서 완전히 이제 분리된 어, 그런 그 초기 기독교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분리된 상태에서 유대교와는 상관없이 이제 어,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해석을 한 그런 그 책입니다. 어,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요. 이 히브리서에서는 그 속죄 제물로서의 그 십자가의 죽음, 예수님의 죽음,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단번에 드려진 그 속죄물이었다, 그렇게 설명을 하는데, 결국 이것도 바울 사도가 설명한 것처럼 동일시와 마찬가지입니다. 원래 속죄제물을 드릴 때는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그 제물을 드리면서 나를 대신해서 이 제물을 드린다 하는 이제 그런 마음으로 동일시를 하면서 이제 드렸, 드렸죠. 에, 그 마찬가지로 이제 그 속죄제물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그런 그 속죄제물의 그런 의미가 있다, 이제 그런 것입니다. 근데 결국 그 바울의 설명이나 히브리서의 설명이나 중요한 것은 회개입니다. 예, 예수님의 죽으심 앞에서 나의 죄를 돌아보고 내가 회개하는 것이죠. 이 회개가 이제 기본 그 조건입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회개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이제 그 십자가의 의미를 이제 그 한 문장으로 이제 압축을 해서 한번 요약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인간의 죄악성을 깨닫고, 십자가 앞에서 그 인간의 폭력성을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러한 인간의 죄악성을 깨닫는 것이죠. 깨닫고 그리고는 이제 회개하는 것입니다. 회개해서 이제 악의 세력한테 굴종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악을 물리치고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것이죠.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는 것. 예, 이것이 이제 십자가의 의미다. 다시요. 인간의 죄악성을 깨닫고 회개해서 악을 물리치고, 물리치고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하는 사건. 그 사건이 바로 십자가 사건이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여러분은 각자 나름대로 그 십자가에 대해서 또 나름대로 그 깨달은 대로, 은혜 받은 대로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